진딧물이 개미를 위해 단물을 내주는 것은 개미가 자신을 보호해주기 때문이다. 무당벌레는 진딧물의 천적. 무당벌레가 다가오자 개미들이 곧 방어를 한다. 물러날 기미를 보이지 않자 개미산을 쏘며 공격. 진딧물이 개미의 보호를 받는 시간은 전체의 약 십사 퍼센트에 지나지 않는다. 그러나 진딧물이 만들어내는 거의 모든 단물은 이 시간에 만들어진다. 십사 퍼센트를 위한 계약이 생존에 훨씬 유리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. 고동털 개미는 훨씬 지능적인 방법으로 진딧물을 관리한다. 참나무에 사는 이 녀석들은 아예 진딧물을 데려와 키우면서 수시로 단물을 받아먹는다. 진딧물을 거의 가축화한 것이다. 그 역사는 인간보다 훨씬 오래된 것으로 알려져 있다. 진딧물은 관을 내어 참나무의 수액을 빨아먹으며 개미와 함께 살아간다. 한 곳에서 먹이를 다 먹으면 개미는 먹이가 있는 곳으로 진딧물을 옮겨주기도 한다. 그 모습은 마치 소를 모으는 목동과 비슷하다. 먹이를 기르게 되면서 이들은 빈번하게 사냥을 나갈 필요가 없게 됐다. 노동력을 절약할 수 있게 된 것이다. 고동털개미는 대신 진딧물을 가둘 집을 지어주는데 노동력을 사용한다. 돌알갱이나 흙을 물어와 나무줄기의 틈을 따라 터널처럼 붙여 올리며 집을 만든다. 이로써 진딧물과 개미는 이 지구상에서 성공적으로 번식할 수 있었다.